Um, can I help you, too? No, thanks. I'll just look around. Fine. Uh, that book's really not great. Just in case you know browsing turned to buying, uh, you'd be wasting your money. But if it's Turkey you're interested in, um, this one, on the other hand, is very good. Um... I think the man who wrote it has actually been to Turkey, which helps. Um there's also a very amusing incident with a kebab, um, which is one of many amusing incidents. Thanks, I'll think about it. Or in the bigger hardback variety, there's I'm sorry, can you just give me a second? <laughs> 접속사 if도 접속사 it는 대명사 s is는 비 동사. 그러니까 이한 묶음으로 굉장히 빠르고 가볍게 나옵니다. 빠르피쳐, 빠르피쳐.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따라야지. but if it 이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빠르피쳐. 왜안 되냐면 그 발음 촌스럽다고 놀릴까봐 안 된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은 듣지를 못해요. 자기가 발음하는 속도대로 말해주길 말해주길 기대하는데 원어민은 그 속도로 말하는 사람은 뇌성마비 환자도 그렇게 말안 합니다. 바르피츠 이렇게 나오죠. But if it's, but if it's, but if it's, but if it's. 바르피츠터키 터에서 어의 어예유저어예 강제가 있죠. 터 들어주고 키터키예터키 유엔스티딘 터키하고 유화하고 어 나뉘는데 터키여, 유어 정도의 터키여. Turkey you're interested in. Turkey you're interested in. Turkey you're interested in. 유언데 빠르다 보니까 뒤에 interested in. Interested는 interested in인데 인터에서 t가 기본점인데 안다면 뭐가 돼요? ins가 되죠. Interested 이렇게 돼요. 인터레스티딘에서, 인터레스티딘에서, 인터의 티는 인스가 되고, 그 다음에, 레스의 레, re, 알은, 유음종점 보면, 알은 잘 날아간다고 그랬잖아요. 인스, 티딘 인스티딘, 인스티딘, 이어서 발음하니까, 인스티딘, 인스 인스티딘, 이렇게 되는데, 인내 유어에 알이 올라탑니다. You r i n 이렇게 되겠죠. You rinsed it in. You rinsed t i n 그러면 you rinsed t i n r라고 이 길지 않아요. Rin에 올라탔기 때문에 u는 짧게. Barista, you rinsed t i n in. Barista, you rinsed t it in. Uh, 이렇게 연습하면 됩니다. 이거는 무한 반복해야 됩니다. 이런거. Barista, you rinsed t i n Talk, you rinsed it. You rinsed t it in. You rinsed it in. 네, 이렇게 무한 반복 연습해야 됩니다. 아이들 방법이죠. 그렇게 안다면에 um this one. 이것이다. On the other hand i s very good. 다른 한편으로는 and i s very good. 다른 한편으로는 매우 좋다. 여기서는 별로 어려운 게 없었어요. 그다음 문장이 좀또 어렵습니다. Um, 알스 더, 엄, 알스 더, 싱크 더를 빨리 발음하니까 싱크, think. 싱크인데 케크가 케이가 받침으로 와서 싱은 싱은 씩, 예, 씩, 예, 싱은 잉이라는 발음은 날라가고 씩 어, 이렇게 되죠. 싱크를 빨리 하니까 씩 된거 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그 다음에 관사 씽 더, 아알스 더. Um, a sick dog. Um, a sick dog. 나는 생각한다. 그거를 sick dog. d 가 뭐예요? 어 oh, man이에요, man. a sick dog man인데 man 공문이에 후가 붙겠죠. a sick dog m a n rotate, rotate인데 rotate는 l이 됐네요. rotate has actually 해서액 c t u a l l y 는액 c t u 라고 발음합니다 액 c t u 또는 액 c t u 인데액 c t u 나액 c t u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액츄얼리 할때 다르고 액 c 얼리할때 다르고 액 c t u 할때 다르고 액 c t u 할때 뜻이 다릅니다 뜻이 다른다는 건 어떤 의미가 바뀐다는 게 아니라 의미의 강도가 바뀐다 이거예요 실제로라는 의미가 강하냐, 약하냐. 약할 때는 actually입니다. 여기서 actually라고 하면 무조건 actually라고 해야 돼요. 여기서 actually라고 말하면 그거는, 어, 약간의 고문관처럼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has actually, has actually been to, been to, talk, which helps, which helps. 위치는 이 전체를 수식하는 관계사죠. 자, 그러면 뜻은 나는 생각한다. 그, 그것을, 그는 뭐야? 더는 맨인데 그냥 맨이 아니라, 후 h 맨우. 네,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어, 사람은, 그거, 그거는 사, 남, 자인데그 음. 남자는 누구냐면, 맨 a n u 썼다. 그래 놓고, 그쓴 남자는, has actually, 가지고 있다, 실제로. 뭐를 실제로 가지고 있어요? been, to, in, 인상태를 어디에 이기로 돼 있는 것에 이기로 돼 있는 건 터키다. 빈트, 터키. 터키는 도움이 되는 것이다. 위찹스. 네. 이런 식으로 의식의 흐름대로 암기를 해야 됩니다. 다음에, 어, 데스, 어서. 여기 데얼스를 데스라고 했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어 라는 부정관사가 a 소 s o 니문에 붙는데, a 소어 이렇게 우리 생각처럼 발음을 안 해요. also의 오도 모음, also의 오도 모음, 어도 모음. 그러면 앞모음에 뒤에 야금이 흡수가 돼요. 그래서 also, also, 이 정도 이어집니다. also, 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also, 이어집니다. 이어지면 우리귀에는 마치 발음을 안한 것처럼 들려요. That's also, that's also, that's also. 이렇게 들립니다. There's also very amusing. Amusing의 어도 부정관사하고 똑같이, 부정관사나 마찬가지죠. Amusing이란 한 단어지만, 이게 very, r e a y 할 때, very의 e 라는 모음 뒤에 흡수가 돼서, very amusing 바로 나옵니다. 네, very amusing인데, 우리에는 마치 very, very 뮤직, 바로 나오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럼 똑같이 연습해야 돼요. 왜? 발음 못한다고 흉골까봐? 아니에요. 내가 이 사람들을 말을 들으려면 나도 똑같이 발음해야 돼요. 내가 이거를 very amusing 이렇게 끊어서 발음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그 소리를 찾고 있어 들을 때. 그런 발음은 없다 이거예요. 이거를 듣기를 마음대로 하려면 이 사람처럼 발음하면 아, very amusing이구나 라고 바로 듣게 됩니다. 이거 조각내기에서 할수 있는 거죠. Very musing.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Very musing incident with a, incident with a. 이것도 사장단이죠. Very musing incident with a kebab, kebab. 여기에서는 ke에서, 어, 강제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a 에 들어가니까 kebab. a 를 많이 들어줘죠 kebab. um, which one of many musing incidents. 여기에서 보면 앞에 인시던트 미더 할 때는 인시던트가 단수니까 인시던트 위더 네, 인시던트 위더지만 뒤에 나오는 거는 인시던트죠 네, 복수죠. 이런 거를 구분해서 말합니다, 원어민들은. 그리고 여기서 어려운 건 위치스예요. 위치스 원어맨인데 위치스 원어에서 위치스는 빨리 발음을 해요. 위치스를 그래서 위치, 위치, 위치. With, 우리처럼 위치스 완어 이러면 이건 뇌성마비인 거예요. 위치 완어 마치 위치 완어하듯이 그 속도로 위치 완어, 위치 완 위치 완어, 위치 완어로 연습하고 이 조각 내기할 때 위치스를 떠올리면 저절로 위치 완어, 위치 완어, 네원어민처럼할수 있습니다. 위치 스어 위치 완어, many music 여기에서 one of m a n 인데 of의 v, 비음은 뭐예요? 치순음이죠. 그 다음에 many의 m은 뭐예요? 양순음이죠. 양순음 앞에 치순음은 거의 들리질 않는다. one of many. one of 할 때, one of 할때 이미 m 은갈때이 치순음을 발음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which one of many 바로 나옵니다. one of many. 양는 치순음 다음에 양순음이 나왔기 때문이죠. which one of many music i n s t i t t 이렇게 끝나죠. 여기서도 매니에 이에 어가 어미 중에 어가 흡수가 된 거죠. Many m u s i n g i n c i d e Many m u s i n i n c i d e 우리 개는 마치 어를 발음 안한 것처럼 들려요. 그렇지만 원어민은 매니어, 매니어 이어서 빨리 발음해요. Many 매 m u s i 니뮤 many m u s i c many m u s i c 우리 개는 발음 안한 거로 들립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거를 자꾸 똑같이 발음하면서 조각내기를 해서 매니어, 매니어. 메뉴, 메뉴 메뉴, 메뉴 이렇게 주광내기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생사생사 싱크바. 생사, 여기에서는 또나왔네요 I will, r, are, r이라고 안 한다 그랬죠. r 아, 정도인데 빨라요. r, 아, r 아, 그래서 생사 싱크, 생사 싱크, think, 생사 싱크인데 어바웃에. 어가 싱크 꽁무니에 붙어요. 그래서 싱커 이러질 않고 싱크, 싱크, 싱사, 싱크 빠리 어는 붙었고 그 다음에 바우 타고 이트만 났는데 바우릿 이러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바우에서 아우 이중 모음이잖아요. 아우 여기서 아만 더 아만 강조되기 때문이에요. 우는 아주 짧게 해서 우리 귀에는 아만 발음한 것처럼 빠리빠리 바리, 바리. 이렇게 들립니다. 바리 그러면 이거를 연습해야 돼요. 발음 멋시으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듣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대로 발음해야 이 사람들 발음은 바울이 이러질 않기 때문에 바리바리 이렇게 발음을 해야 돼요. 쌩사생크 파리. 쌩사생크 파리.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에는 어우, 인터 비가 하드베. 하드베. 여기서 하에이에 들어가죠. 하드베. b 가 들어준다고 그랬어요. b 가이를 들어줘. be, 들어줬어요, ga. b 들어줬어요, g 그 다음에, h 들어줬어요, ga. h 들어줬어요, the back. h the back. h the, the back. all in the be, ga, the back. variety, death. This. death는 death인데, 이 death가 variety, 꾹무이에 붙죠. variety도 variety, variety. 이렇게 되죠. variety desk. 이렇게 팍 나오죠. variety desk. 하면서 조각내기를 해 되죠. variety, there is, there is, variety, there is, variety desk, variety desk. 이런 것 같은 경우 아이들 방법, 모국어 학습법을 씁니다. 이성으로 이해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감정만 가지고, 본능만 가지고, brightness, brightness. 그래서 중요한 건 variety 에서도, 아만, ri 에서 아만 중요합니다. 그래서 b r i g h t b r i g h t variety, variety, 이러질 않아요. b r i g h t y e t y v r i e t r i e t y e t y v r i e t y i e t y r i e t y variety, t y i e t y variety, i e t y variety, r t y v a r i e t i e t y variety, r i e t r y r i e t y variety, variety, v a r i e a r y v a r i s t y r i v r e t y v a r i e a r y variety, i v e t e s e c 여기서 보면 김미도 아까 one of many. one of many 아까 바로는 of many에서 of many. of에서 부가치수는 many가 many에서 m이 양성. 그럴 때는 치수음 소리가 안 들린다. one many 바로 나왔죠. one of many 이렇게 발음 나왔죠. one 음. of many music. 이렇게 발음 나왔죠. 여기서도 기미라고는 안 하고 김미. 김미 바로 나오겠죠. 부가치수는 애미 양순음이니까요. 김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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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칸 Can you just? s 김미어. 세칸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중간 중간 조각내기까지 했는데 조각내기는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 발음 똑같이 해야 되고 1, 2, 3번까지 한 번에 강의를 해 드렸습니다. 아, 조각내기 이성과 본능 분리해서 이성은 이해를 하고 본능은 감정, 본능은 본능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 반복, 무한 반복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액센트 궁금한 분은 어, 메시지 설명한 한 단어, 한 단어 액센트, 진짜 액센트죠. 그 진짜 액센트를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하시면 소리를 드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해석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예를 들었는데. 원래는 직역으로 다 해석을 하는 게 옳습니다. Um, "Can I help you?" To? 하면은 직역은 um, "Can 할수 있나요?" "I 내가 help 돕는 거." "You 너를 at 콕 집어서 all 모두를 콕 집어 모두를 도와드릴 수 있나요?" 이렇게 직역으로 해야 되는데 이 직역은 노팅일 책 제가 쓴 노팅일 책을 보면 볼수 있습니다. 이 직역은 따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도록 어, 이 강의 밑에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역도 참고해야 되고 의역도 참고해야 되고 직역은 왜 그런 뜻이 나왔나를 볼수 있고 원어민의 머릿속을 볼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수고들 하셨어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